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평양 무인기 사건의 주범이 한국군이라는 명확한 증거를 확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관련 내용을 백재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 부부장은 조선중앙통신을 통해 배포한 담화에서 한국 군부 깡패들이 수도 상공을 침범하는 적대적 주권 침해 도발행위의 주범이라는 명백한 증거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도발자들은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 협박했습니다.
무인기를 침범시키는 엄중한 정치군사적 도발행위는 지난 시월 삼일과 구일에 이어 칠일에도 심야 시간을 노려 무인기를 평양시 중구역 상공에 침범 존엄을 훼손시키고 사회주의 제도를 아기에 차서 헐뜯는.
다만 해당 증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김 부부장은 전날 담화에서도 평양 무인기 사건의 주범이 대한민국 군부 쓰레기들이라는 것을 명백히 알고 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한국 무인기가 평양 상공에 침투했다고 주장한 이튿날부터 지속적으로 막말을 동원한 담화를 진행하며 대남 위협과 비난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군은 북한의 주장에 대해 확인해 줄 수 없다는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KFN 뉴스 백재웅입니다.